나는 평생을 참는 게 이기는 거다. 그 말 하나로 버텨왔다. 남편 김진우, 무뚝뚝하고 말 없지만 그래도 밥은 같이 먹고 명절엔 같이 고향 가고 손주는 누구보다 잘 봐주던 사람. 그런데 며칠 전부터 이상했다. 휴대폰 비밀번호를 바꾸고 화장실에 들고 가고 집에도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다. 거울을 자꾸 보고 새로 산 셔츠를 혼자 입고 나가고. 나는 직감했다. 아, 이 인간 바람났구나. 그래서 조용히 확인부터 하기로 했다. 잠바 안주머니에 작은 녹음기를 넣었다. 하루는 지갑 안쪽에 위치 추적기를 붙였다. 그랬더니 어느 날 나 지금 동네 카페에서 누구랑 만나고 있다는 걸 알게 됐다. 난 택시를 타고 그 카페로 갔다. 멀리서 유리창 너머로 남편이 웃고 있었다. 그리고 그 맞은편에 앉은 여자. 나는 그 여자를 보는 순간 숨이 멎을 뻔했다. 내 친구였다. 40년 지기. 같이 여행 가고, 같이 김장하고, 같이 손주 보며 웃던 그 친구 박미숙. 난 그날 아무 말도 안 하고 돌아섰다. 정신이 혼미했다. 그날 밤 나는 일부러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다. 요즘 잘 지내지? 우리 점심이나 먹자. 너도 바쁘겠지만 나 할 말 있어. 미숙이는 조금 당황하더니 그래, 그러자 하고 나왔다. 점심 자리에서 나는 아무 말 없이 사진 한 장을 꺼냈다. 남편과 미숙이가 웃고 있는 사진. 그녀의 얼굴이 얼음처럼 굳었다. 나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. 미숙아, 우리 남편 잘 웃지? 네 앞에선. 그녀는 말없이 물만 들이켰다. 그날 이후 나는 남편에게도 아무 말 안 했다. 그 대신 미숙이랑만 연락을 끊었다. 그리고 며칠 뒤 남편이 술에 취해 들어오더니 뜬금없이 미안하다는 말을 꺼냈다. 나는 물었다. 무슨 일이 미안한데? 그는 대답하지 못했다. 나는 웃었다. 딱 그 정도였다. 그 다음부터 남편은 눈치를 보기 시작했다. 내가 말없이 TV만 보면 채널 돌리지도 못하고 식탁에 반찬이 하나 줄면 혼자 조용히 설거지를 시작했다. 나는 그걸 즐기기로 했다. 복수는 때리는 게 아니라 무서운 침묵 속에 오래 머무는 거야. 그 뒤로 나는 혼자 여행을 다닌다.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내가 보고 싶은 거 본다. 남편, 그냥 따라온다. 한마디 말도 없이. 그래. 이제 내 인생은 내가 바람 피운다. 바람처럼 자유롭게.